우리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가지고 잃어버린 기쁨의 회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시골 처마, 아, 지붕 밑에서 거기에 새가 집을 짓고 거기에 이렇게 막 노래를 부르고 있었는데, 보니까 어느 날인가는 아름다운 노래가 소리가 아주 굉장히 시끄러운, 아, 그리고 아주 분노가 찬, 아, 그런 소리를 지르는 것을 듣게 되었어요. 보니까 그 집에 아주 알을 낳고 부화하기만을 기다리면서 있는데 보니까 못된 짐승이 와서 그 알을 다 먹어치운 거죠. 그러니까 그 어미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또 슬펐겠습니까? 아, 참 그 모습 보면서, 아, 비록 우리가 언어는 통하지 않는 새지만 참으로 저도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 이제 얼마 후에, 몇 달 후에 다시 집을 짓고 다시 또 거기에 알을 낳고 새끼를 품었는데, 그때는 새끼들이 삐약삐약 하면서 마치, 아, 그렇게, 아, 태어난 것을 보고 아름다운 노래를 듣게 될 때에 또 마음이 참 기뻤다라는, 아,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 보면서 우리 사람들에게도 혹시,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는 때때로 갑작스러운 어떤 아픔이라든지 고통이라든지, 아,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때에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실까. 그런데 우리가 그런 아픔과 슬픔을 이겨내고 극복해서 회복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 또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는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인생이 어떻게 하게 바라실까요? 항상 always happy, always enjoy 하는 그런 해피한 인생을 살기를 행복하라. 그래서 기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린 기쁨, 슬퍼하고 좌절하고 있고 실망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잃어버린 기쁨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답한다면은 우리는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의 말씀처럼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슬픔 대신 기쁨과 즐거움을 주고 근심 대신 찬송을 주시는 하나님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기쁨의 회복은요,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 인생의 기쁨이 돌아오게 되는 것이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기쁨을 회복할 수 있을까? 오늘 두 가지 말씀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은 우리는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반대로 말한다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요, 우리는 기쁨을 회복하기 어렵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요. 우리가 인류 최초의 가정인 아담과 하와의 가정을 볼 때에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사 장과 오 장을 보게 될 때에 과연 아담과 하와의 가정은 행복할까요? 아니면 슬퍼하고 있을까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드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셨을 때는 굉장히 행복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담의 아들이었던, 첫 아들이었던 가인이 아벨을 죽인 아, 그런 사건이 있는 이 부분에서는 아마도 이 아담의 가정에서는 가장 불행한 또 슬픈 순간이지 않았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가정 위에서 하십니까? 그래도 은혜를 베풀으셨잖아요. 잃어버린 아들. 그래서 이 아벨의 죽음, 사실 그 당시는요, 아벨을 죽였으면 가인도 죽여야 그 죄를 물을 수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가인에게는 생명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것도 참 우리가 큰 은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아담의 가정, 우리가 아 이제는 아 쉽게 행복을 회복할 수 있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까요? 참으로 그것이 어렵다는 것이. 왜? 가인이 정말로 그 부모와 하나님께 회복된 인생을 보여주겠다면 그들의 기쁨도 회복될 것인데 그렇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보니까는 이 본문 이전에 사 장에 보게 되면은 가인이 어떻게 했냐 보니까는 가인이 성을 쌓았다. 그런데 이 성을 쌓은데 보니까 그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지었다 그래요. 우리가 에녹 하면은 누가 생각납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런 에녹이 있어요. 그런데 가인의 아들 에녹은 그렇지 않더라. 그래서 이 가인의 아들 에녹의 다른 이름의 뜻을 보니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시작하다, 시작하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께 드림받은 인생이 있는가 하면은 오늘 가인의 아들 에녹은 시작하다. 왜 시작했을까?
가인으로부터 새로운 가문, 새로운 집안, 새로운 가정이 시작되고 있는데 가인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가 아니라 아버지 아담으로부터가 아니라 나는 내가 새롭게 시작할 거야 라는 의미로 새로운 시작으로 성을 쌓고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녹이라 부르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 보면서 우리가 자녀가 성장하면은 물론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면은 부모를 떠나 살 수밖에 없죠. 새로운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시작을 하여도 관계는 계속해서 우리가 유지해야 되는 것이 옳습니다. 부모와의 관계가 이어지는 것, 더군다나 믿음의 부모와의 관계가 계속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부모가 믿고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인은 그렇지 않았어요. 아버지, 다, 아버지 아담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고 새로운 인생을 사는데 자기 인생을 살아가고 자기의 성을 쌓고 자기 이름을 알리는 그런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사 장 십육 절 보게 되면요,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산 놋 땅에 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인이 동쪽에 살든 서쪽에 살든 북쪽, 남쪽에 살든 중요하지 않아요. 어디에서든지 살 수가 있어요. 우리가 동서남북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돼요. 그러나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여호와의 앞을 떠났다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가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동생을 죽이고 누가 자기 만나면은 혹시 만난 사람 날 죽일까 봐 겁을 내고 두려워서 벌벌 떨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부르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야, 너는 생명을 내가 지켜주라. 하나님께서 가인의 생명을 지켜줬어요. 이 뭐 어떻게 보면 죽어 마땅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의 생명을 하나님께 지켜주셨는데, 아, 자기가 아쉬울 때는 하나님께 도와주시니까 아, 그렇게 은혜 받고 있는데 이제 또 살만하니까 어떻습니까? 여호와의 앞을 떠나서 사는 자기의 인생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난했을 때 하나님께 나 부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 나 고쳐주세요. 하나님 나 정말 힘든 일이 있으나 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나아가다가 우리가 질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또 우리가 어려운 일이 참 잘 해결될 때에 그 이후에는요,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마치 오늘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난 것처럼 내 인생, 내 시간, 내 생활을 주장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진 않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우리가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또 우리는 우리가 정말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인의 이런 모습. 그런데 보니까 가인은 비록 하나님 앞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면 참 의인은 믿음으로 살면서 성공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을 떠난 사람은 가난하고 못 살고 그래야 되는데, 아, 보니까 세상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인류 최초의 시대를 보더라도, 가인을 보더라도, 아니 어떻게 저 사람 저렇게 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까? 왜요? 가인은 성을 쌓았다 그랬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어, 요즘 같으면 궁궐 같은 저택을 지었다든지 아니면 요새를 만들었다든지, 아, 그런 아주 권력 있는 사람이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가인의 자손 중에 보니까는 야발이라는 사람은 소나 양을 치는, 아, 그런 목축업의 조상이니까 얼마나 부자겠습니까? 또 유발이라는 사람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문화, 예능, 이런 음악가 이런 거기 때문에 얼마나, 어, 은원, 재능도 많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정말. 그리고 또 두발가인이라는 자손 보니까는, 어, 금속으로 만드는 기계를, 어, 날카로운 기계 만드는 무기든지 어떤 기계든지 만들고 있으니까 얼마나, 어, 똑똑한 발명가겠어요. 이렇게 보면요, 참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그 가인과 그 가인의 자손들이 어떤 세상에서 이름을 날리고 있고 세상에서 힘과 권력과 부를 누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보통, 아, 그렇지 않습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요, 서로 만나면 뭘 합니까? 아, 내 자녀가 어떻고 내 자손은 어디, 어, 회사에 취직했고 어떤 일 하고 있고 어떻게 높아지고 있고 자랑하기 참 바쁩니다. 그러면은 가인은 아담의 아들입니다. 또 가인의 자손도 아담의 자손입니다. 그러면은 아담이 하와와 함께 이 가인과 그의 자손들을 기뻐하고 있을까요? 그들 통해서 기쁨을 얻고 있고 그들 통해서 행복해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본다면은 자녀의 권력과 부와 명예 또 이런 것을 통해 우리는 기뻐하리라고 생각하겠지만은 결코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왜? 믿음의 부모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볼 때에 어떤 일이라고 있습니까? 성경에 보니까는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바라는 마음이 있는데, 야, 넌 돈을 많이 벌어라. 너는 정말 건강해라. 너는 세상으로 유명해져라. 라고 하는 세상적인 희망이 있는 하면은 믿음의 부모는요, 무엇을 바랄 거예요? 내 자녀의 인생이, 내 자녀의 모든 삶의 모습이 하나님과 동행하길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이삭에게는요, 에서와 야곱이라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에서는 보니까 남자답고 용맹스러워요. 그래서 사냥을 참 잘했어요. 사냥을 잘하니까 맛있는 고기를 잡아가지고 맛있게 요리해서 아버지께 음식을 자주 대접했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자주 공급해드리는 이 첫째 아들 에서를 이삭이 굉장히 행복하게 했을까요? 물론 음식을 줄 때는 좋았겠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 에서와 야곱 이 가정에 대해서, 이삭의 가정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에서가 가나안 족속의 딸들과 결혼했기 때문에 이삭과 리브가의 근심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자녀가 세상적으로 효도하는 것처럼, 또 잘하는 것처럼, 성공하는 것처럼, 또 유명해진 것처럼 할지라도 그의 자녀 인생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면 부모의 걱정과 근심이 될 수밖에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인의 인생을 볼 때, 또 그의 자손들을 볼 때 과연 아담과 하와가 그들 통해서 기뻐하였을까? 참으로 걱정과 근심이 가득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에게 자신에게 물어볼 것은, 그러면 내가 만약 그런 상황에 있다면 어떻게 우리의 인생, 또 우리 가정, 우리 집안의 기쁨이 회복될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가 탕자의 비유를 보게 되면은 둘째 아들이요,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실 유산을 미리 주세요라고 아버지께 이야기했습니다. 유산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버지가 죽은 후에 받게 되는 재산이에요. 다시 말해서 살아계신 아버지를 죽은 아버지처럼 취급했다. 아주 불효막심한 그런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그 유산을 미리 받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 다 쓰고 있지 않았습니까? 정말 용서받지 못한 아들이었죠. 그런데 그 아들 마음에 무슨 마음이 들었습니까? 야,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겠다, 아버지께 가야겠다라는 그 마음이 생기면서 어느 날 아버지 집에 돌아가게 됩니다. 다 가난해져 가지고 재산 다 잃어버리고 또 그리고 아주 씻지도 못하고 굶주린 상태에서 아버지 집에 갔는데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달려나와서 그를 반겨치고 안아치고 입맞추고 그러면서 아들의 위치를 회복해주는, 다시 살려주는 그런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었다는 것이요. 비록 나의 자녀가 세상에서 실수할지라도, 세상에서 죄인 취급당할지라도, 또 잘못한 것이 있을지라도 언제든지 아버지께 돌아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 모습을 기다리고 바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가인과 그의 자손들, 세상에서는 잘 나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은 아담의 아버지로서의 모습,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야, 그거 필요 없다. 니네가 세상에서 음악가 예술가든 뭐가 중요하냐. 니네가 뭐 목축업하는 조상이 되는 거 뭐 중요하냐. 발명가 뭐 중요하냐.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살길 원한다라는 것이 바로 아담과 하나님의 마음이지 않았을까요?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 세상에서 나는 부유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어떤 재능이 많습니다. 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비록 가난할지라도, 나는 비록 아플지라도, 난 힘이 없을지라도, 나는 가진 것이 없어도요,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살아가길 원하느라고 할 때에 그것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린 인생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저희분들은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날마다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는 복된 인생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분들이 주 안에서 그렇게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어떻게 우리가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우리가 그리 못할 상할지라도 우리는 찬양을 부를 때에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후손들을 보게 되면요, 세상적으로 경제, 예술, 목축업 분야에 성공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서는 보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왜? 이 아담과 하와의 가정에서는 아직도 아벨을 잃어버린 슬픔이 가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슬픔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회복할 수 있을까? 가인과 아벨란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이 죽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가 먼저 죽었을 때에 우리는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뭐 때로는 몇 달, 몇 년 동안 우리는 정말 이 슬픔이 가라앉지 못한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가장 큰 슬픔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녀가 먼저 죽었을 때에 그 부모의 슬픔은 몇 달, 몇 년이 아니라 평생, 평생토록 그것을 슬퍼하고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도 마찬가지겠죠. 아담과 하와에게 아벨이란 이 둘째 아들이 죽었는데 먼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군다나 형제의 손에 의해서 죽었으니까 얼마나 그 부모의 아픔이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위로하신 하나님이라. 그래서 가인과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그 아벨이 어떻게 했습니까? 죽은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셋이라는 셋째 아들을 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셋이라는 셋째 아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잃어버린 기쁨 다시 회복했습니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경의 모습 보게 되면은 그들이 셋째 아들 얻고 기뻐하였더라 라는 말이 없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아벨의 죽음, 또 가인의 인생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는 아직까지 기쁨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지 않았는가. 셋째 아들 셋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들의 가정에는 기쁨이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그 셋이 또 에노스라는 자녀를 낳고 또 에노스는 게난을 낳았는데 아직도요, 몇 세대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들의 가정에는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아담의 나이 백삼십 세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 번째 아들 셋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제 게난까지 낳았고 그 다음에 보니까는 이 게난이 칠십 세에 마할랄엘이라는 자녀를 낳았는데 이때 아담의 나이를 계산해 보니까 약 삼백구십칠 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백삼십 세에 아들 아벨 잃어버리고 셋째 셋을 얻었고 삼백구십칠 세에 그때에 마할랄엘이라는 손자 손자 손자를 얻게 되었는데 그때에 마할랄엘이라는 그 이름의 뜻을 보니까 하나님께 찬양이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짐작컨대 아담이 둘째 아들 아벨 잃어버렸던 그 슬픔이 한두 해가 아니라 적어도 이백 년 넘는 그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은 다시 마할랄엘이라는 그 자손을 얻으면서 그제서야 하나님께 찬양 부를 수 있는 마음과 가정으로 회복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약 이백육십칠 년 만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한 번 잃어버린 기쁨, 한 번 잃어버린 행복은요, 쉽게 찾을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아담이 그 기쁨을 찾기 위해서 이백육십칠 년이 걸렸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에는 일 년, 십 년, 때로는 평생도록 슬퍼하는 슬픔과 아픔을, 고통을 우리는 가질 때가 있더라는 것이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 기쁨을 찾아보겠다, 내가 그 기쁨을 회복시켜보겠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평생토록 얻지 못하는데, 비록 시간은 더딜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담은요, 이백육십칠 년 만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마할랄엘이라는 그런 자손 주셨는데 그 이름이 하나님께 찬양이다 라는 그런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라는 찬양을 부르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무엇을 얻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을 해주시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건요 세상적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 또 오늘 아담이 보여주는 모습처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그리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합니다. 아담의 인생에도 변한 거 없어요. 아담에게는 세 번째 셋을 얻었고 그 자녀가 자녀를 낳고 자녀가 잘 낳고 그밖에 없어요. 그렇지만은 뭐 아담의 자손이 뭐 대단한 거 있습니까? 가인의 자손처럼 뭐 우리가 예술가, 경제, 권력가, 발명가 그런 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담의 자손은 어떻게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더라. 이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삼 장 십 절 말씀에서 뭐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마할랄렐 같은 자녀, 자손을 얻으며 하나님께 찬양을 부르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도 그런 자녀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그런 물질 주시옵소서, 나에게 그런 성공 주시옵소서, 그럼 내가 그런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없을 때라도요, 뭐 가인의 자손같이 부가 없고 명예가 없고 성공이 없고 뭐 세상에 유명한 것이 없을지라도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그 마음의 입, 마음과 입술에서 하나님을 어, 감사하다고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결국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우리 모든 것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 부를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고 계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도 혹시 우리가 어떤 시련과 고통이 있습니까? 어떤 슬픔이 있습니까? 또 그런 일들이 우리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데, 또 일하고 있다 얼마나 또 그 실망도 있습니까? 그런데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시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를 소원하시 바랍니다. 그러면요, 오늘 우리가 아담의 가정에서 마할랄렐 같은 찬양이 넘쳐나는 그 이름을 주신 것처럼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일터에도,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날마다 찬양 부를 수 있는 기쁨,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하게 되는 복된 인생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저희 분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열매가 없을 수도 있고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억울하게 고난당하거나 슬픔을 당할 때도 있고, 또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을 먼저 떠나보낸 가운데 특히 자녀나 형제 자매나 부모, 우리가 친구 떠나볼 때에 우리의 잃어버린 기쁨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비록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은 우리의 인생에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임을 주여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동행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가인의 자녀들처럼 우리가 뭐 유명하거나 권력 있거나 부나 명예가 없을지라도, 밭에 소출이 없고 무화과나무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을지라도 주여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우리 신 구원에 감사드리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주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그날 우리가 주 앞에 서게 될 때에 모두가 기뻐 찬양 부르면서 마치 우리가 마할랄렐 같은 우리의 자녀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감사 찬양 부를 수 있는 인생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혹시 우리 주변 가운데 우리의 부모, 우리의 형제 자매, 우리의 자녀, 이웃 친구들 가운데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살지 아니하고 있다면은 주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떤 실수, 어떤 죄악, 잘못이 있다 할지라도 돌아간 인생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잘못과 죄를 자복하고 주 앞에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많이 주시는, 또 정말 우리가 넘치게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용서함 받고 모두가 회복된 인생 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